너무 추운데 무릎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나 지금 머리가 정리가 안 되는데?
괜찮.
너무 정리가 안 돼가지고 지금. 아, 감사해요.
어, 여기, 여기, 케이크, 케이크 어떻게 해요?
지금 여기서 하는 거야? 저희 가지 않. 어, 가져.
케이크 있는데 잠시 할 수 있어요?
어, 네네. 아까 봤어요. 예.
아, 네.
그럼 어디로 가?
저쪽으로, 저쪽으로.
어, 어, 어디로 가야?
저 위로 올라가주면 안 돼요?
어디?
케이크를
케이크,
위험해.
꺼내야 해. 차 쪽으로.
케이크, 케이크. 오, 깜짝이야. 오. 아, 손 시려. 잠깐만.
거기?
어, 냄새.
여기, 여기 너무 어두운데.
저쪽으로 갈게요.
네. 가요.
여러분들 은행 있을 수 있으니까 조심하십시오.
네.
잠깐만.
네.
네. 왜요?
아, 고맙습니다.
거울 드릴까요?
위에, 머리 위에.
아, 우리 바람
아, 바람 때문에.
예뻐요.
불어가지고.
아, 아.
어, 어떡하지, 이거를 다?
안 추워요?
아, 너무 고맙습니다. 아, 저는 괜찮아요.
추워요.
아, 뭐 마시고 왔어요?
춥죠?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 추운데.
추울 때 먹어야지.
아.
이거 어, 어떻게 드리지? 케이크 안 갖고 와.
들고 오면 드리면 되지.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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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빨리, 빨리, 빨리.
어, 위에 거면 되지?
어! 아니, 선물을 다른 사람이.
어, 선물 잠시 잡아줘, 잡아줘.
선물 잠깐만, 잠깐만 들고 있을게요.
선물만 잠시 잡아.
어!
언니 머리.
어, 어, 이거. 반지.
보낼 수 있었는데.
오빠 거래요. 그 위에 거만 듣고 있어. 이거 박스는 빼지.
오빠 거래요. 머리.
그래, 판만, 판만 들게.
어, 박스 빼고 쏟을 것 같아.
잠깐만. 아, 아,
어. 그냥 박스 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잠깐 갖고 있어봐요.
자, 잠깐 다시 들.
상자를 빼고 얘를 들어볼게요.
아, 얘만 얘만 들어.
아, 그럴까요?
그치?
어, 어,
와.
어머, 어떡해.
어, 두 분이 같이 서 있는.
어, 두 분 같이, 지금 이거, 이거 머리에다 꽂아야 되는데.
아, 그러세요. 어, 손, 손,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일단 이거부터 하고.
두 분이 반대로.
응.
그거 할 때 반대로 해야 돼, 반대로.
어, 이쪽에서 해야지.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 추워.
꽂으면 노래 부르자.
들었다.
시작.
아, 아직, 아직, 아직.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가, 같이.
자, 시작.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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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예.
하나, 둘, 셋.
둘, 셋. 고정 축하합니다.
고정 축하.
고정 축하합니다.
고정 축하. 사랑하는 손진욱.
고정 축하합니다.
고정 축. 꽂았다. 아깝다.
아, 너무 고마워요.
진우 얘도 꽂아주세요.
뭐예요?
아, 아. 픽.
베이컨, 어디, 어디 꽂으면 되지?
뒤에, 뒤에다 꽂아요, 뒤에다.
케이크 있는 데다 꽂으면
머리 뒤에 꽂으면 될 것 같은데, 머리
머리.
연호님이랑 같이 꽂으면 좋을 것
뒤에.
머리 위에 여기?
같은데.
네, 네, 네.
어, 어.
머리 뒤에 하면 돼요.
얘도 있는데.
뭐야!
<laughs> 귀엽죠? 얘는 다리에다 꽂을까?
네.
아, 이쁘다.
오, 오, 예쁘다.
이쪽으로 봐주세요.
눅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거 너무 예쁘다.
뭐 아까 차 하나 한 게 있어라.
어, 얘는
오, 오, 좋아요.
근데 나, 나 이제 맵디 아닌데?
그럼 뭐예요?
나 이제 눕디.
눅지.
아, 눕지로 하기로 했어요?
<laughs>
어, 언제? 나 못 봤는데?
나 이제 눕디.
아, 그럼 다시 해야 되겠다.
오늘부터 눕디.
아, 어떡해.
맞아요. 여러분 너무 고- 너무 고맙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아유.
추운 태극기를
너무 축하드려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축하해요.
음, 감사해요. 어, 저 이거 빼도 돼요?
네, 그럼요.
어, 너무 불안해가지고.
어, 어, 어,
받아줘.
휴지 화장지?
어, 어, 이거,
크림 묻겠다, 코트에.
아니, 흘릴, 흘릴 것 같아서.
저거 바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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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트에 묻었어.
잠깐만요.
코트에 크림 묻으면 안 돼.
요거만 한번 잠깐만요.
어, 이거 잡고 여기
부탁해요. 네.
어!
어, 어이구 미안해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미안해요. 이건 뭐야? 아, 묻었어요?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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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너도 가져요.
그거 저의
밑에 크림 닦았어요?
그래, 손, 나, 내가
휴지로 닦으세요. 닦으세요.
아, 괜찮아요?
손으로 내가 닦을게, 이렇게.
어, 이걸로 한번.
아유, 고맙습니다.
네, 닦아서
네네. 네, 고맙습니다. 아유.
<laughs> 네.
오늘도 재밌게 라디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화이팅! 어?
누가 나 불렀나?
안 몰랐어.
아유, 춥겠다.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비 온다.
비 온다, 오니까. 어, 어, 어유 고마워요. 너무 고맙습니다. 아, 괜찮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내, 내 손, 응.
아유, 고맙습니다.
내가 퇴근길에 먹는. 얼른 들어가세요.
아, 네.
기운 들어가세요.
여러분도, 여러분도 실내에서 꼭 있으세요.
네, 네,
네.
알았죠?
들을게요.
어, 조심, 조심, 조심.
갈게요.
네.
화이팅!
가세요.
파이팅, 파이팅!
안녕.
실내에서. 바이바이.
조연호 화이팅!
바이바이.
사랑해!
손진욱 사랑해!
잘해라! 손진욱 잘해! 조연호 잘해! 손진욱 잘!
둘 다 잘해.
둘 다 잘해!
잘하십시오.
연녹 화이팅!
출근길 늦게까지 다행이다.